네, 반갑습니다. 신길 일 구역 주민 여러분. 어, 신길 일 구역 공공재개발 추진위원회 위원장 박종덕 위원장입니다. 제가 일전에 그 지금 현재 우리 그 신길 일 구역 토지등 소유자를 상대로 해서 어, 분양 희망평수 일 차 설문조사를 한다고 제가 공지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단톡방, 단톡방에 가입된 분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주로 그 온라인으로 구글 온라인 그 설문조사 양식이 있어가지고 그 설문조사를 통해서 어 어제 현재까지 약 삼백십오 명이 입장해 주셔가지고 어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셨습니다. 제가 그 설문조사를 실시하면서 삼백 분이 초과 시 제가 어 발표, 통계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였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삼백십오 분이 응답한 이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또 설명드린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희가 오늘 지금 발표한 것은 중간 발표입니다. 아직도 그 설문조사에 참여 안 하신 분들을 상대로 해서 일월 이십일까지 저희가 오프라인, 지금 저희 홍보센터 있죠. <clears throat> 거기서 지금 여러 동네 어르신들을 상대로 해서 설문조사를 받고, 받고 있기 때문에 최종 결과는 아마도 일월 이십일 넘어서 지금보다 숫자가 훨씬 더 많겠죠. 삼백십오 분에서 약 뭐 사백 분 가까이 될 것 같은데, 삼백, 그때 또 다시 한번 최종적인 결과를 발표하고 오늘은 일종의 중간, 중간 결과, 중간 발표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실 거예요. 당시 그, 이게 지금 현재 <clears throat> 통계 수치를 그래프화로 이렇게 나타난 건데, 에, 그때 한 문항수가 약 열, 열, 열한 개 문항 정도 저희가 어, 여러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. 그 문항 순서대로 해서 제가 결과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의서 첫 번째 문항이 동의서 제출자인가요? 라는 문항을 했는데, 여기 뭐 거의 다 구십구 점 일 퍼센트가 동의서 제출하신 분들이 응답해 주셨고, 미동의자, 미동의자가 약 두 분 정도 참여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구십구 점 일 퍼센트, 대다수가 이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또 동의자들이 응답해 주셨고, 두 번째 문항으로는 소유하고 계신 주택에 현재 누가 거주하고 계십니까? 라고 이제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거의 이제 그 통계적으로 거의 비슷한 수치인데, 어, 여기 보시면 이제 사십오 점 칠 퍼센트, 어, 파란색 있죠. 사십오 점 칠 퍼센트는 어, 권리자가 직접 거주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사십사 퍼센트, 약 일 점 칠 퍼센트 빠지는데, 사십사 퍼센트는 어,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말하자면 본인이 직접 이제 사신 분들이 반 정도 되고, 나머지는 또 세입자한테 세를 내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.
그리고 또 일부는 이제 권리자하고 세입자가 동시에 거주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아주 소수이긴 하지만은. 그리고 또 공실로 이제 집이 오래되다 보니 공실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, 여하튼간에 지금 현재, 어, 수치상으로는 거의 절반 정도는 이제 직접 거주하고 절반은 세를 내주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현재 거주하고 계신 가구원 수는 총 몇 명입니까? 라고 이제 물어보는데, 권리자 본인 가족 수를 말한 거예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대부분이 이제 뭐 핵가족화 되다 보니까 이십오 점 사 퍼센트가 이 인 가족이에요. 이 인. 그 다음에 이제 사 인 가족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. 그 다음에 삼 인 가족이 십구 점 육 퍼센트. 뭐 오 인 가족도 일부 있는데 십오 점 육 퍼센트. 뭐 아무튼 뭐 이 수치는 분포도는 뭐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, 어떤 이 인 가족이 가장 많은, 어, 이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은, 어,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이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건데, 네 번째 문항입니다. 향후 신축될 아파트에 대한 조합원님의 분양 신청 계획은 무엇입니까? 라고 했더니, 어, 뭐 예상했던 대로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아파트 분양을 희망한다. 그리고 현금 청산 희망하신 분들은 영 점 삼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그 거의 뭐 백 퍼센트 뭐 이 응답 참여하신 분들은 전부 다 아파트를, 어, 분양하기를 희망한다라고 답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서-, 이번 설문조사의 가장 이제 중심, 그 핵심적인 질문 사항인데, 가장 희망 평수를 순위별로 한 개씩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해가지고 저희가 일 순위, 이 순위 해가지고 이제 가장 먼저, 어, 일 순위에서 자기가 원하는 거, 그다음에 이 순위 원하는 이렇게 이제 이걸 막대 그래프로 여기 보시면, 예, 막대 그래프로 이렇게 지금 표시되어 있어요. 일 순위를 먼저 보자 그러면 먼저 일 순위로 가-, 가장 많이 선호하는 분들 평수가 삼십이 평형입니다. 거의, 어, 이백 분 가까운 분들이, 어, 삼십이 평형을 선호해 주셨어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삼십팔 평형, 삼십팔 평형 분이 약 저, 칠십 분 정도, 칠십에서 팔십 분 정도가 삼십팔 평형을 선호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하신 분이 거의 이제 비슷한데, 어, 사십삼 평형하고 사십삼 평형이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은 약 한 삼십 분 정도 되신 분들이 사십삼 평형을 선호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삼십 분 정도가 마찬가지로 이십오 평형을 선호를 했어요. 그리고 약 열 분 정도가 오십사 평형을 선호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일 순위입니다. 가장 먼저 이제 일 순위에서 희망하는 평수 첫 번째는, 어, 아까 얘기했듯이 삼십이 평형. 이게 가장 한 약 이백 분 정도가 선호를 했고, 그 다음에 삼십팔 평형, 그 다음에 사십삼 평형, 그 다음에 이십오 평형, 그 다음에 오십사 평형 해서 우리 응답자들의 대다수는 상당수가 중대형 평수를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순위, 거꾸로 이제 이 순위, 일 순위가 아니고 이제 이 순위로 이제 넘어, 내가 일 순위는 삼십이 평 했더라도 이제 이 순위로 한다면 뭐라, 어떤 평형, 평형을 선호하느냐 했더니 가장 많은 게 이십오 평형이에요. 그러니까 아마 삼십이 평 선호했던 분들이 일 순위로 하고 이 순위로 한다 그러면 이십오 평을 하겠다. 해서 이 이십오 평 선호하신 분들이 약 백, 음, 백 분 좀 넘습니다. 백 한 대여섯 분 정도 될 것 같은데. 백 분 좀 넘게 이제 이 순위로 가장 많이 선택한 게 이십오 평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삼십팔 평형, 어, 삼십팔 평, 그 다음에 삼십이 평형, 삼십팔 평형도 약 백 분 정도, 어, 선, 선언을 해주셨고, 삼십이 평도 약 한 팔십 분 정도 이렇게 선언을 해주셨어요. 사십삼 평도 선언해 주셨고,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제 일 순위에서 가장 많이 선언하신 분들은 삼십이 평이고 삼십팔 평이고 사십삼 평이고 이십오 평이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질문에서, 어, 권리자님께서 희망평형 설문 시 설문 답변 시 가장 크게 고려한 게 뭐냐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역시 이제 거주한 목적이다. 육십이 점 칠 퍼센트가 본인들이 직접 거주하겠다라고 발표해 주셨고, 그 다음에 이제 고려했던 게 이제 그 분담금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분담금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 이렇게 답변해 주셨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, 사전 의향조사 그 단지 설계 시 가장 희망하는 특화사항은 무엇입니까? 라고 이제 제가 물어봤는데, 어, 삼십오 점 일 퍼센트가 충분한 주차장을 원했어요. 어, 삼분의 일, 삼십오 점 일 퍼센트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을 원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단지 내 조경을 원했고요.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주차 문제에 대해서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보니까 아파트가 지어졌을 때 좀 주차장 문제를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. 그리고 주민 커뮤니티 시설, 단지 내 조경, 뭐 이런 부분이 아무튼 거의 비슷한 수치로 나타났습니다. 근데 가장 큰 것은 주차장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관심사가 이제 시공사인데, 사-, 사전 희망시 브랜드 어떤 시공사를 선택을 원하냐라고 했더니, 어, 약 삼십일 점 구 퍼센트, 거의 삼십이 퍼센트 되는 분들이 현대 힐스테이트를 원했어요. 현대 힐스테이트가 어, 일 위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, 어, 자이 아시죠? 지에스건설에서 그게 이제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성물산의 래미안이 약 이십사 점 팔 퍼센트 해가지고 이 빅쓰리가 거의, 어, 이렇게 포지션이 나타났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삼십 퍼센트를 넘는 것은 현대 힐스테이트가 유일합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 저 주민들 상당수는, 그리고 우리 저 주민대표 준비위원회 마찬가지고 어, 상당히 현대건설을 힐스테이트를 가장 선호하는 브랜드로 좀 생각하는 것으로 집계가, 어, 됐다는 것을, 어, 보고드립니다.
그리고 열 번째 질문인데, 관리자님께서 이주를 원하시냐, 나중에 이제 철거 이주를 하지 않습니까? 이주를 하면 어디를 원하냐 했더니 역시 이제 신길동 인근으로 이주하겠다라는 분들이 과반이 좀 넘습니다. 오십일 퍼센트. 그리고 일구역내 비거주로 뭐 해당 사항이 없다는 분도 이제 상당수 있는데, 여하튼간에 한, 뭐 여하튼간에 멀리 안 가고 신길동 인근으로 이제 이주를 하겠다. 뭐 신길동이나 대림동이나 대방동이나 아무튼 우리 근처로 이주하겠다라는 부분이 있고, 마지막 열한 번째 질문에서 재개발이 완료된 후 재정착 입주에 대한 계획은 무엇입니까 했더니 역시 조합원 및 가족이 입주하겠다라는 게 구십삼 점 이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그리고 세입자한테 임대를 하겠다는 분들은 거의 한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입주할 계획을, 어, 갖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번 일 차 설문조사는 결과가 좀 대-, 금방 발표한 대로 이렇게 나왔는데, 저희가 지금 쭉 이렇게 통계 수치가 이렇게 그래프 형태로 막대 그래프도 있고, 어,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원형 그래프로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가 이제 필요한 자료를 또 공개를 하-, 할 건 하겠지만은 아직까지 통계가 정확히 집계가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최종 결과는 좀 더 수치를 반영해서 저희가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근데 여하튼간에 지금 어지간히 하실 분들 다 했어요. 삼백십오 명이기 때문에 저희가 동의자 수가 약 지금 삼백구십 명이 넘는데 그중에서 약 거의 칠십 명 정도만 하시고 나머지 거의 하셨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이 이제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나중에 아파트를 지을 때 어떤 평수를 줄 것인가 이걸 참고 삼아서 건축계획에 반영할 자료로, 어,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, 어, 여러분께서 일전에 그 응답해 주신, 어, 신길 일 구역 공공재개발 분양 희망평수, 어, 설문조사 결과를 어, 발표해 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